광주에서 40여 년간 패션 역사와 미래를 함께한 패션 디자이너 변지유 씨가 광주 동구 장동에 새로운 숍을 열었습니다. 동구 충장로에서만 세 번째 여는 변지유 디자이너 숍은 국립아시아문화전당 건너편 4층 건물로 지어져 오는 20일 정식 오픈합니다. 1층은 패션아트숍, 2층은 갤러리 카페, 3층은 디자인실, 4층은 다용도 공간으로 구성됐습니다. 변지유 숍 1층의 넓은 홀에는 변지유 씨의 패션아트 작품들이 함께 진열돼 있으며 250여 점의 다양한 의상들 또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난 1973년 충장로 3가에 처음으로 변지유 디자이너 숍을 시작한 이래 1996년엔 동구 광산동으로 옮겨 변지유 부티크로 이름을 바꿔 운영해오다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저를 사랑하고 아껴주신 모든 분들, 내 지인들, 기타 등등 예술하신 분들과 항상 만나서 제가 만들어 놓은 작품, 미술의상 등등을 전시를 해 놓은 상태에서 서로 공감하며 차 마시며 그런 그 지인들과 그 만남을 참 제가 원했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또 저를 아껴주신 분들과 소통도 잘 될 것 같고, 또 미술을 사랑하신 분들, 또 예술을 좋아하신 분들과 한 공간들을 많이 가졌으면 하는 그런 그 심정이었죠.
40년 패션 인생을 충장로와 함께한 변지유 씨는 새로운 터전에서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문화 나눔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이제 제가 2층이 있어요. 2층. 2층을 커피숍을 계획을 하고 있는가 동시에 그곳은 정말 예술인들이 모여서 소통하는 자리가 되고 싶고, 커피를 마시면서 즐거운 시간과 담소를 나누는 아주 그 아름다운 장소를 만들고 싶다. 아시아 문화전당 앞에서 또 여러 가지가 잘 어우러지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늘 새로운 시도와 남다른 열정으로 한국 패션의 역사를 새로 써온 패션 디자이너 변지유. 새롭게 단장한 변지유 샵이 단순한 디자이너 숍을 뛰어넘어 지역의 새로운 문화 명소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 광주매일TV 오승지입니다.